토니 로빈스는 세계적인 동기부여 전문가이자 변화 심리학의 최고 권위자입니다. 빌 클린턴, 조지 부시 같은 전현직 대통령까지 찾는 조언가이자 상담가입니다. 토니 로빈스의 하룻밤 강연료는 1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한 강연에서 자신의 50시간짜리 강연을 5분간 짧게 설명하였습니다. 모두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여러분들이 하는 노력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결과를 얻으려면 당연히 새로운 행동을 해야 합니다. 행동이 같은데 새로운 결과는 나타나지 않을 테니 말이죠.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대단한데도 대부분 사람은 형편없는 행동을 합니다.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새로운 행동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감정 상태 때문입니다. 우리는 걱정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지배당합니다. 만약 당신이 두려움의 상태에 빠져 있다면 어떤 일을 하기 매우 어려워질 것입니다. 결과 또한 나쁘게 되겠죠. 인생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결과를 바꾸는 것입니다. 결과를 바꾸기 위해서는 행동을 바꾸어야 하고 행동을 바꾸려면 감정 상태를 바꿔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감정 상태를 바꿀 수 있을까요? 이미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있거나 압도당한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운동선수들 4명의 미국 대통령에게도 가르친 방법입니다. 억만장자의 고객들도 이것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당신의 감정을 바꾸기 위해 행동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감정 상태를 바꾸는 것은 생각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나는 행복하다, 행복하다를 반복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당신의 뇌는 그것이 거짓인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극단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즉, 생리학적인 변화를 주어야 하는데 쉽게 말해서 몸을 이용해야 합니다. 움직이는 템포를 바꾸세요. 어깨를 당당히 펴고 숨을 깊게 들이쉽니다. 제스처를 빠르게 하거나 말을 더 빠르게 한다면 이 행동들이 당신의 몸 안에서 다른 화학작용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새로운 감정 상태에 접어들어 완전히 다른 행동을 이끌어내게 됩니다. 저는 이것을 40년 넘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3년 전에 하버드에서 과학적으로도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파워 포지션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원더우먼이나 슈퍼맨처럼 양손을 허리에 올리고 이렇게 선 상태에서 숨을 깊게 쉬세요.
단지 2분 동안만입니다. 이 행동의 과학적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남자이든 여자이든 2분 안에 무조건 자신감을 증가시키는 테스토스테론이 20% 증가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22% 감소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려고 하지 않던 새로운 행동을 할 가능성이 33% 증가합니다. 만약 당신이 앉아있다면 머리에 깍지를 끼고 다리를 올려놓는 행동도 같은 효과를 일으킵니다. 이 행동들이 당신에게 확신과 자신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이 새로운 행동을 하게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자랑스럽고 감사한 순간에 집중하여 감정 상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당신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할 때, 예를 들어 부모님이 아프시거나 사업이 안 되고 연인 관계에 문제가 있거나 불안 초조할 때 당신은 두려움의 감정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쁜 행동을 만들고 엉망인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 결과 뇌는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내가 말했잖아. 나는 안 돼. 이렇게 부정적인 늪에 빠집니다. 이 상태를 벗어나는 방법은 자신에게 새로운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무엇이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럽나요? 여러분의 아이들 혹은 자신이 성취한 것들일 수 있습니다. 가짜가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자랑스러움을 생각하세요. 자, 그럼 이제 눈을 감고 그 기분에 집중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자랑스러울 때의 느낌, 그리고 자랑스러운 순간을 떠올려 보고 그때의 그 기분을 다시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처럼 숨을 쉬어보세요. 여유롭고 마치 기분 좋은 아이처럼 기쁜 감정을 숨기지 말고 웃음을 지어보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당신에게 감사한 것을 떠올려보세요. 또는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 일도 생각해보세요. 눈을 감고 그 감정에 집중해보세요. 가슴 뛰게 하는 것들의 말입니다. 그리고 그게 일어난 것처럼 느껴보세요. 건강이 되찾아지고 사업이 번창하고 연인관계 회복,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인생이 온전히 바뀜을 느끼고 그 느낌대로 숨을 쉬어보세요. 그리고 그 기분을 소리쳐보세요. 이 방법으로 감정 상태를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것에 집중하고 움직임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에 집중한다면 보장된 건 아니지만 엄청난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자신의 감정 상태를 바꿔서 가능성을 늘려가세요. 위에서 이야기한 두 가지 방법이 토니 로빈스 세미나의 핵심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